요번 시간엔 뭘 배워볼까? 바로 캔들 패턴. 그 중에 상승 패턴, 상승 캔들이란 뭘까? 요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딱 세 가지만 알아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내용은 상승 캔들. 자, 어떤 캔들이 나와야 상승이 만들어지는 캔들이 될까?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 딱 세 가지만 우리 알아둡시다. 요거만 알면 상당히 매매하는데 편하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 첫 번째는 바로 장악형입니다. 장악형인데요. 장악형은 뭐냐? 바로 캔들이 이 앞전의 모양을 다 장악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장악형은 어떤 패턴으로 그려질까? 이렇게 본다면 일단 이런 식의 패턴이 그려집니다. 이런 식의 패턴이 그려진다. 이렇게 두 가지의 패턴이 그려집니다. 이게 뭘 뜻하냐? 바로 이게 음봉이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 양봉이 나온 거예요. 여기는 뭡니까? 양봉이 나오고 음봉이 나왔는데 장악했다. 장악형. 장악한 게 뭐예요? 이 앞전의 캔들을 현재 캔들이 장악을 했다. 시가와, 그렇죠? 종가가 전일 시가와 종가보다 더 확대돼서 커진 상황이고 이 캔들의 색깔은 달라야 됩니다. 즉 음봉 다음에 양봉이 감싸는 거, 그리고 양봉 다음에 음봉이 감싸는 거, 요 흐름을 바로 장악형이라고 합니다. 이 장악형이 나오면 추세가 전환되는데 굉장히 신뢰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음봉 다음에 양봉으로 장악형이 나오면 주가는 양봉을 따라서 상승을 갈 가능성이 높고, 양봉이 나오고 음봉이 장악을 하면 하락으로 음봉 따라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즉 우리는 이 패턴을 알아야 되겠죠. 음봉 다음에 양봉이 나온 이 상승 패턴, 요거 하나를 눈에 넣어두자고요. 이게 바로 장악형인데, 그렇다면 이 장악형을 우리가 또 공부 많이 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전에서 이걸 잘 못 찾아요. 왜? 실전에서 눈으로 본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차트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악형 차트를 보려면 LG화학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G화학의 장악형이 어디 있을까 본다면 쭉 뒤로 돌려보면 여기 라인에 장악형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장악형. 음봉이 나오고 양봉이 그대로 음봉을 감싸서 종가가 시가가 이 음봉보다 높죠. 이게 바로 장악형이라는 거예요. 눈에 정확하게 눈에 들어오죠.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장악형이다. 이런 캔들이 나오면 추세는 돌려나간다. 한번 볼까요? 이 이후에 흐름 쭉 돌려나가죠.
맞죠? 이게 바로 장악형의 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장악형을 잘 찾아서 매매를 하면 상당히 좋은 자리에 맥점을 선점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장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패턴, 상승 패턴은 뭘 배웠어요? 바로 장악형을 배웠다. 그럼 이제 두 번째 패턴은 뭘까? 두 번째 패턴은 바로 관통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관통형은 뭘까? 이 장악형하고 조금 비슷하긴 한데 약간 달라요. 그러면 이제 관통형에 대해서 패러다임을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통형은 뭐냐면 똑같아요. 캔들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캔들이 이렇게 그려지고 이번엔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려서 이게 뭘 의미하냐면 바로 이거예요. 앞전 캔들 반을 돌파한 거예요. 종가상. 즉 음봉 다음에 밑에서부터 양봉이 반을 돌파해 올라오는 거. 그리고 양봉에서부터 다음날 음봉이 양봉 밑으로 반 밑으로 내려오는 거. 이렇게 나오면 추세상 양봉 다음에 양봉이 치고 올라가는 자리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양봉 다음에 음봉이 이렇게 나오면 음봉 다음에 밑으로 우하향으로 치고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신뢰도가 높다. 그래서 우리는 또 요걸 배워야 되겠죠. 음봉 다음에 양봉이 관통해서 올라오는 거. 요거를 봐야 됩니다. 요 패턴을 잘 보세요. 음봉 다음에 양봉이 이 음봉의 반을 올라타는 자리. 이게 실전에서는 굉장히 찾기가 어렵습니다. 왜? 굉장히 단봉에서 나오고 그리고 눈에 잘 안 띄어요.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실전 차트로 한번 또 보자고요. 실전 차트로 본다면 이 관통형은 어디서 봐야 될까? KMW를 보면 KMW의 일봉입니다. 요 KMW의 일봉을 보면 요 자리에서도 이제 관통형은 어느 정도 나왔어요. 이 음봉에 올라타는 자리죠. 그렇죠? 반 올라타는 자리가 나왔고, 좀 더 확실하게 보자라고 본다면 과거에 주가를 보면 여기 라인이죠. 바로 여기 라인. 이 음봉이 나오고 음봉의 반을 살짝 올라타주는 자리. 눈에 보이죠? 이게 바로 관통형이에요. 이 관통형이 실전에선 잘 안 보여요. 찾기가 쉽지가 않다. 근데 눈을 잘 크게 뜨고 보면 보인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되냐? 추세가 쭉 올라가는 게 보이죠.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이 바닥에서 관통형, 장악형이 나오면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 그러니까 매수 맥점으로 상당히 좋다. 그러니까 우리가 꼭 알아야 되겠죠. 이런 부분입니다. 또 마지막 우리 세 개를 알기로 했는데 마지막은 뭘까? 바로 잉태형이라는 거예요. 잉태형. 잉태형은 뭡니까? 바로 잉태가 뭐예요? 임신을 한 거죠. 바로 이런 캔들입니다. 또다시 캔들이 이런 패턴으로 그려지는데 어떤 패턴이냐면, 자, 이제 완성이 됐어요. 이게 뭐예요? 음봉 캔들 안에 양봉이 딱 들어간 거예요.
즉 음봉이 양봉을 품은 거예요. 양봉을 잉태했다고 하죠. 이렇게 되면 음봉에 매도세를 양봉이 딱 받아 먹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우상향으로 전환된다. 이 앞에 건 뭡니까? 양봉을 음봉이 딱 옆에 갖다 붙여놓아서 잉태를 했죠. 이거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요 패턴, 우리는 요 패턴 알아야 되겠죠. 잉태형 중에 음봉 다음에 양봉을 잉태한 자리. 요 자리를 또 실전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전에서 찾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실전에서 한번 쭉 찾아보도록 할게요. 실전 차트는 이 잉태형은 어디서 찾아볼까라고 본다면 현대차에서 한번 찾아보자. 현대차의 흐름을 보면 잉태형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그중에 좀 눈에 띄는 자리, 요 자리가 또 잉태형이죠. 어딥니까? 요 자리. 음봉 다음에 옆에 딱 갖다 붙여놓은 잉태를 했죠. 양봉 하나를. 그래서 급등이 나오죠. 그렇죠? 요 자리. 그리고 또 뒤에 보면 확실한 잉태형 자리가 어디가 나오냐면 요 자리. 요 자리도 잉태형이죠. 이 잉태형이 나온 다음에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치고 올라가죠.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이 이제 잉태형으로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잉태형이 나온 다음엔 분명히 큰 흐름이 나오는데 여기도 잉태형이죠. 음봉 다음에 양봉을 옆에 딱 갖다 붙여놓은 자리. 이런 부분들, 이런 캔들을 잘 파악해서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찾을 수만 있다면 상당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캔들의 세 가지 패턴을 배웠고 이 세 가지 패턴은 어디냐면 바로 바닥 구간에서 형성될 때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멈추는 구간, 이 구간에서 형성이 될 때 신뢰도가 높다라는 점을 파악하고 들이대면 분명히 여러분들은 여기 자리에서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